복트럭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타타대우 더쎈 사 톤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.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등록이 되었으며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입니다. 변속기는 수동이며 주행거리는 약 사만 팔천 킬로미터, 즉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며 일 인 신조의 지알피 판넬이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. 윙바디 내경 길이는 오천삼십, 폭은 이 미터 이십사, 높이는 이 미터 십입니다. 짧은 주행거리에 무사고 차량이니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